초대장을 손에 든 사람들, 드레스와 턱시도, 카메라의 플래시가 파도처럼 출렁이는 순간 누군가의 이름이 낮은 탄성 속에서 수십 번 되뇌어졌다. 김용빈. 오늘만큼은 무대가 아닌 축복의 성전에서 한 사람의 가수에게 건네는 사랑의 높이를 재는 의식이 시작되고 있었다. 입장 음악이 잦아들 때쯤 무대 뒤편에 얕은 실루엣이 움직였다. 조명이 세 번 숨을 쉬듯 깜빡이고 스포트라이트 하나가 중앙으로 쓸려갔다. 그 빛 속에 선 사람, 검은 슈트의 넥라인을 단정히 여민 김용빈은 손을 들어 조심스럽게 인사했다. 환호 속에서도 그의 눈빛은 놀랍도록 차분했다. 오늘은 제 생일이지만 사실은 우리 모두의 날입니다. 첫인사에 담긴 온기가 연회장을 둥글게 감싸며 천천히 퍼져나갔다. 여기서 모두의 시선이 동시에 멈춘 곳이 있었다. 테이블 두 개를 가로지르며 이어진 자리. 트로트 신이 현재를 대표하는 이름들이 한 줄로 앉아 있었다. 손나, 철록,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이들은 단지 게스트가 아니었다. 무수한 밤을 함께 건너온 동료이자 라이벌. 때때로 형이 되고 동생이 되었던 사람들. 오늘만큼은 탑7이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숨을 맞추고 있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누군가는 긴장한 듯 물잔을 만지작거렸고 누군가는 속삭임을 삼키며 미리 준비한 무언가를 떠올리는 표정이었다. 하이라이트는 예고 없이 찾아왔다. 무대 뒤 커튼이 열렸고 LED 스크린이 천천히 깨어났다. 낮은 현악의 인트로와 함께 어린 시절의 무대, 지방 방송국의 낡은 조명, 첫 경연의 떨림, 리허설실의 거울 앞에서 땀을 훔치던 손수건, 팬들과 눈을 맞추던 짧은 순간들이 거친 숨처럼 다큐멘터리 커트로 이어졌다. 화면 속 웃다가 울다가 고개를 떨구다 다시 일어나던 김용빈의 시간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두 손을 모으고 바라보던 관객의 어깨가 하나둘 따라 흔들렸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아는 눈물의 문법이었다. 영상이 끝나자 TOP7 자리에서 일어섰다. 철록담이 가장 먼저 걸음을 옮겼고 최재명이 그 뒤를 따랐다. 그들의 손에는 반짝이는 무언가가 들려 있었다. 검은 벨벳 위에 새겨진 금빛 글자. 핸드메이드 기념패였다. 장인에게 특별히 주문했다는 도금 테두리 안쪽에는 작은 음표들이 화관처럼 감싸고 있었고 중앙에는 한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함께 걸어가자. 그리고 두 번째 상자, 유리돔을 벗겨내자 맞춤형 반지가 달빛처럼 드러났다. 안쪽 각인에는 그 문장이 날짜와 함께 작은 글씨로 새겨져 있었다. 사랑빈과 함께 2025. 박수가 폭죽처럼 터졌고 순간 연회장의 시간은 멈춘 듯 조용해졌다. 김용빈은 마치 말을 잃은 듯 기념패를 바라보았다. 마이크를 손에 쥐었지만 무슨 말을 어떻게 꺼내야 할지 잠시 망설였다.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생일은 제 인생 최고의 순간입니다. 끝내 목이 잠기던 그가 남긴 첫 문장은 오래 준비한 대사처럼도 방금 태어난 숨처럼도 들렸다. 탑7은 제 가족이고 제 영원한 무대 동료입니다. 그 말과 동시에 조명이 살짝 낮아지고 누군가의 훌쩍임이 방안 여기저기서 번졌다. 감정은 전염된다. 기쁨도 슬픔도 감사도. 오늘 그 감염은 한 사람의 진심이었다. 그 진심이 또 한 번 모양을 달리해 터져나온 순간이 있었다. 호텔 측 직원의 증언에 따르면 파티 중간 김용빈이 갑자기 무대에서 내려와 객석 사이로 걸어 들어갔다. 그는 팬 한 명 한 명과 손을 맞잡고 짧게 인사했다. 함께 걸어요. 같이 갑시다. 고마워요. 그 짧은 문장을 반복할 때마다 손수건으로 눈가를 누르던 팬들의 손이 더 깊게 떨렸다. 사진을 찍을 틈도 잊은 사람들. 그저 손바닥 온기 하나하나를 붙잡고 싶은 듯 그의 손을 오래 놓지 못했다. 그 순간이야말로 김용빈 씨가 가장 행복해한 장면이었습니다. 직원의 말은 단정했고 그 단정함이 오히려 뜨거웠다. 파티는 갈수록 더 사람에게 집중되었다. 만찬이 이어지던 중 예기치 못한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김용빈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손비나의 접시로 향했다. 테이블을 돌며 직접 음식 한 스푼을 정갈하게 덜어주더니 웃으며 한마디를 보탰다. 오늘은 제 생일이지만 모두의 날입니다. 특히 손비나 형님은 늘 저를 든든히 지켜주셨죠. 주변에서 작은 탄성이 터졌다. 손비나는 난감한 듯 미소 지으며 이런 건 내가 아니라 네가 해야지 라고 답했다. 그 짧은 티키타카에 객석이 밝아졌고 카메라 몇 대가 급히 포커스를 옮겼다. 거창한 제스처가 아니었다. 하지만 그 작은 예의가 쌓여 한 사람의 품격이 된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었다. 분위기는 어느새 한편의 콘서트처럼 달아올랐다. TOP7이 번갈아 마이크를 잡고 즉석으로 축하 무대를 꾸몄다. 철록담의 맑은 고음이 홀을 세척하듯 울려 퍼지고 춘길의 낮은 미성이 그 위를 포근히 감쌌다. 최재명은 장난기 어린 애드립으로 객석을 웃게 만들었고 남승민은 특유의 담백한 감성으로 온도를 균형 있게 맞췄다. 추혁진이 마지막 코러스를 두텁게 쌓자 손비나가 깔끔하게 브릿지를 연결했다. 그리고 드라마의 엔딩처럼 김용빈의 목소리가 그 모든 결을 하나로 묶었다. 마이크 그립을 가볍게 조정하고 고개를 살짝 드는 순간 조명은 한 톤 낮아졌고 그의 음색은 반짝이는 미세한 모래알처럼 객석에 쏟아졌다. 사람들은 그 소리를 손으로 받듯 귀를 모았다. 온라인 반응은 이미 폭발하고 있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글들에는 하나의 문장이 반복됐다. 용빈이 울면 우리도 운다. 영상 속 눈물샘은 댓글창에서도 번져가며 해시태그 뒤에 작은 분수처럼 달렸다. 생일이라는 사적인 이벤트가 어떻게 이토록 큰 파동을 만들 수 있는지. 답은 간단했다. 그의 노래가 늘 그랬듯 그날의 말과 몸짓도 무대 언어였다. 정제된 거짓이 아닌 날것의 예의, 계산된 연출이 아닌 반사적인 감사, 스포트라이트 아래서도 자신을 우리의 일부로 낮추는 태도. 그것들이 하나로 모여 신라호텔이라는 공간에 새로운 축하의 마지막은 빛과 소리 대신 다짐으로 정리되었다. 김용빈은 반지를 조심스럽게 끼우고 기념패를 품에 안듯 들어 보였다. 이 자리까지 오게 해준 모든 손들, 그리고 오늘 제 손을 잡아준 모든 손들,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멀리 갔다. 멀어질수록 더 선명해지는 소리, 누군가의 인생에서 부르는 이름처럼 또렷했다. 그가 가볍게 허리를 숙이자 TOP7이 동시에 박수를 보냈다. 리더도 막내도 없었다. 그저 서로를 비추는 거울만 있었다. 그날 이후 신라호텔 연회장에 남은 건 사진과 영상뿐만이 아니었다. 테이블 위에 남겨진 이름표, 접시 가장자리에 묻은 케이크 크림의 흔적, 스탠드 조명이 내리던 포근한 온기, 객석 사이의 좁은 통로에 오래 머물던 손의 온도, 그런 사소한 장광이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자기만의 앨범이 되어 페이지를 넘겼다. 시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 밤은 언제나 디테일에서 오래 산다. 그 디테일이 바로 이 파티의 명징한 자산이었다. 분석하자면 이 밤은 세 가지 축이 정교하게 맞물려 있었다. 첫째, 서사, 과거의 흔적과 현재의 감정, 그리고 미래의 약속을 하나의 스크린과 기념물로 엮어낸 구성력. 둘째, 관계, 팬과 아티스트, 동료와 동료, 스태프와 무대가 서로를 돌보고 높이는 태도. 셋째, 메시지, 함께 걸어가자. 간단하지만 가장 어려운 제안. 이 세 가지가 합쳐져 사적 이벤트를 공적 감동으로 변환했고, 그 변환의 속도는 댓글과 조회수, 재업로드와 짧은 클립으로 증명되었다. 감동은 데이터가 되었고, 데이터는 다시 감동을 불렀다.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 파티는 과거의 감사와 현재의 사랑, 미래의 연대를 하나의 문장으로 묶어 세상에 내보낸 밤이었다. 함께 걸어가자. TOP7이 반지 안쪽에 새긴 단어는 더 이상 개인의 구호가 아니었다. 그것은 장르의 선언이자 세대의 합창이었다. 그래서 우리는 안다. 오늘의 눈물은 어제의 고된 길에서 왔고, 내일의 박수는 오늘의 눈물에서 자란다는 사실을. 이제 장밋빛 신화가 아닌 신라호텔에서 시작된 이 눈부신 순간을 길잡이 삼아 무대와 도시와 국경을 건너 노래가 닿는 모든 곳으로, 그리고 그 길 끝에서 다시 서로의 손을 확인하는 밤이 오기를. 여러분에게 김용빈의 생일 파티는 어떤 의미로 다가왔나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함께 걸어가자는 메시지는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평을 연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